안녕하세요, 룡감한 승입니다. 이번 소니 에프엑스쓰리가 펌웨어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업데이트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가장 단점이 어, 모두 초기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들을 뭐 덮어가지고 뭐 할 수도 없고 아예 새로운 바디로 재탄생이 됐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picture profile 저장했던 것들, 뭐 여러 가지 즐겨찾기 해놨던 것들이 전부 다 초기화가 돼서 좀 애 좀 먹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거는 어 이번에 에프엑스쓰리를 처음 구매를 하셨거나 하셨던 분들의 한해 하나겠지만 어 제 FX3 펌웨어 이 점 영 바디 설정 값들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본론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별, 별 표시는 즐겨찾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my menu 원에 일단 가장 빠르게 포맷을 하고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포맷 먼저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비행기 모드. 비행기 모드 같은 경우에 제가 이걸 왜 쓰냐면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할 때가 있어요. 원격으로 이제 외부 모니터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가지고 할 수 있게끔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비행기 모드를 일단 해놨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비행기 모드는 켬으로 해놓고 있습니다. 이 비행기 모드를 사용하면 어, 배터리가 조금 소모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비행기 모드를 어, 켬으로 해놓습니다. 켬은 어, 비행기 모드가 어, 된다는 거고요. 끔은 비행기 모드가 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비행기 모드 켬으로 비행기 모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어, 스마트 등록도 마찬가지로 비행기 모드를 끔으로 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원격으로 바로 등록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 반전 방향, 이거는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해놓지만 제가 뭐 세로 촬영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할 때 어, 기본적으로 바뀌지 않게끔 해놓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팬 제어. 네, 팬 제어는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해놓고 쓰고 있긴 한데요. 어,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거나 아니면 에어컨이 빵빵한 그런 장소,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항시 끔으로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발열이 덜 받는 환경에서는 그냥 꺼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야외나 이런 데에서는 그냥 자동으로 해놓고 어, 스튜디오나 좀 덜 더운 곳, 그런 곳에서 팬 제어를 끕니다. 네, 그 다음에 펌웨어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이 칸이 새로 생겼어요. 뭐 집 모양의 동영상 이렇게 되어 있죠, 아이콘이. 어, 기본 일과 기본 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 육십 피를 메인으로 쓰-, 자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설정 값들을 모드 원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프레임 육십 피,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 뭐 조리개, base 아이에스오, 뭐 화벨, 뭐 여기에는 제가 사용하는 LUT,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포맷 등 이런 것들을 해놨고요. 어, 기본 투에서는 여기가 이제 로그 촬영 할 수 있는 뭐 시네이아이라든지 어, 시네EI Quick, Flexible 아이에스오, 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소니에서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시네이아이가 솔직히 말하면은 내장 엔디가 있어야지 시네이아이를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내장 엔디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좀 간편한 건 있죠. 자동으로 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base 아이에스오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 간편하긴 한데, 솔직히 이 시네이아이는 내장 엔디가 있어야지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왜 만들어 놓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기본적인 그냥 의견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시네이아이 이렇게 해놓고 쓰고요. 어, 내가 피피를 따로 만져가지고 쓰고 싶다 하면 무조건 이 모드를, 어, 로그 촬영 모드를 끄셔야 됩니다. 근데 말 그대로 로그 촬영이기 때문에 flexible부터는 전부 다 이제 에스로그 쓰리 기반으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게머 쓰리의 시네, 뭐 기본적으로 에스로그, 어, 세팅이죠. 네, 이렇게 기본 원과 기본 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시네이아이를 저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장 엔디가 없기 때문에 이걸 쓰면 너무 불편해요. 그러니까 엔디 필터를 끼운다 해도 이게 환경, 노출 환경이라든지 조명 환경이랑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에프엑스 식스나 뭐 나인이나 베니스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내장 디지털 엔디를 쓰면서 이제 조절이 섬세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건 없기 때문에 뭐 가변 필터라든지 이런 걸 써야 돼요. 근데 그게 제가 한번 써보니까 이게 안 맞아요, 노출이. 베이스 팔백이랑 마이너스 천팔백이 안 맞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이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에프엑스 쓰리에서 시네이아이 모드는 <laughs> 솔직히 그냥 왜 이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어, 기본적으로 저는, 어, 육십 피 그 다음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제가 쓰는 세팅인데 모드 원에서는 포케이 육십 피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요.
모드 투에서는 어, 포케이 삼십 피, 어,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어, 모드 쓰리에서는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이게 백이십 프레임이 간혹 가다가 빨리 촬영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드 쓰리에다가, 어, 포케이 이십 피를, 어, 설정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모드 원에서는, 어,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어, 포케이 육십 피, 그 다음에 모드 투에서는 포케이 삼십 피, 그 다음에 모드 쓰리에서는 포케이 백이십 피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포케이 육십 피 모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뭐 셔터 스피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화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촬영 설정 등록 모드로 가셔가지고 이게 일, 모드 일, 이, 삼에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내가 원하는 그런 자주 쓰는 프레임 수라든지 뭐 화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장을 해서 여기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설정을 할 때, 어, 프레임 수마다, 어, 에이에프 속도도 다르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모드 원에서는 육십 피라고 했잖아요. 육십 피에서는 에이에프 전환 속도 이거를, 어, 오로 해놓습니다. 모드 투에서는 삼십 피이기 때문에, 어, 에이에프 전환 속도를 삼으로 해놨어요. 그 다음에 네, 이거 포케이 백이십 피는 당연히, 어, 전환 속도 칠로 해놓습니다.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냐면 만약에 삼십 피였을 경우에 에이에프가, 어, 빠르게 해놓으면 툭 하고 막 뭔가 너무 인위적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스무스하게 바뀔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손을 이렇게 얹었는데요. 어, 포케이 삼십 피에서 전환 속도 삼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그나마 <laughs> 좀 인위적인 게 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 포케이 육십 피에서는 왜 오로 놔뒀냐고 하면 이게 슬로우나 이런 거 할 때 훅 잡히는데, 어, 슬로우로 걸면 그나마 좀 느려지면서 좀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어, 육십 피 이상부터는 전환 속도를 빠르게 해놓고, 어, 삼십 피나 이십사 피에서는 좀 느리게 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포커스를. 그래가지고 좀 전 그렇게 쓰니까 좀 자연스럽더라고요, 포커스가. 너무 이제 이십사 피에서 삼십 피에서 훅 들어가면 너무 영상이 짜쳐 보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네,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그 다음에, 어, 격자선. 저는 격자선을 쓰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 좀 외국 거 보니까 음, <laughs> 좀 이게 좀 간지가 나더라고요. 어, 그래도 시네마 라인인데 레이아웃도 이번에 펌웨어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격자보다는 저는 격자를, 격자 표시를 끄고 마커 표시로 바꿨어요. 이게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돼 가지고 지금 화면에서는 이렇게 안 보이는데 외부 모니터에서는 저는 이렇게 설정했습니다. 마커 표시 켬으로 해놓고 센터 마커 켬으로 해놓고 화면비 마커는 어, 삼 점 삼구 다시 뭐 이거 뭐라 버려 이거 아무튼 이게 시네마 그거거든요. 그 라인. <laughs> 그리고 안전 영역 끔으로 해놓고 가이드 프레임 끔으로 해놓고, 그러면 네, 이렇게 레이아웃이 어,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laughs> 조금 어, 새로운 바디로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격자선보다 마커 표시로 해서 좀 더 어, 내가 좀 시네마 어, 바디를 쓰고 있구나. 어, 시네마, 어, 네, 시네마 라인이죠. 네, 이번에 넷플릭스 인증도 받았는데 <laughs> 아무튼 네, 내장인디 없는 그런 시네마 라인 카메라. 마커 표시로 하니까 좀 더 멋있더라고, 레이아웃 자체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function key 설정입니다. Function key 메뉴 설정인데 저는 처음에 이렇게 파일 형식을 선택을 해놨어요. 내가 만약에 에이치 닷 이육오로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바로, 아니면 에이치디로 하고 싶다, 이렇게 빨리빨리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인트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래서 첫 번째 순서로 놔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녹화 프레임 속도, 네, 프레임 속도도 빨리빨리 변경을 할 수 있게끔, 내가 만약 육십 피를 썼는데 백이십 피로 빨리 바꾸고 싶다, 그럼 여기서 function key로 해서 빨리빨리 바꿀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초점 영역. 네, 초점 영역도 기본적으로 여기 세 번째 칸에다가 이렇게 놔뒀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레벨, 그 다음에 크리에이티브 룩, 이것도 가끔 쓰긴 하는데 그래서 빨리 이제 설정을 할 수 있게끔 하려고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에다 놔뒀고요. 그 다음에 측각 모드. 네, 측각 모드는 어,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 다 멀티를 기본적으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네, 이렇게 두 개밖에 안 씁니다. 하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역광이라든지 뭐 이런 경우에 간혹 가다가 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멀티 이제 여섯 번째 칸에다가 측각 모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picture profile을 어, 아래 칸 첫 번째다 놔뒀고요. 그 다음에 LUT 선택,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 하면서 LUT이 넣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 네, 화이트 밸런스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function key로 어, 빨리 바꿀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프 전환 속도, 이것도 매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 에이에프 얼굴 눈 우선, 이거 꼭 넣으셔야 돼요. 순서 필요 없이 저는 이걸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만약에 물체를, 끼-, 물체를 찍고 싶은데 자꾸 사람 얼굴을 잡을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 많이 있으시죠.
어, 나는 물체를 뭔가 피사체를 사람 말고 사람도 나오는데 뭐 컵을 좀 찍고 싶다. 근데 이제 자꾸 막 얼굴 눈에다 잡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빠르게 function key 들어가서 어, 에이에프 얼굴 눈 우선을 꺼버리면은 됩니다. 네, 그러면 딱 원하는 피사체에 터치를 해서 바로 포커스를 잡을 수 있게끔 네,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에이에프 눈 우선을 뭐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맨 마지막으로 녹화 미디어 설정인데요. 어, 네, 이것도 빠르게 슬롯 일, 이에서 할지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function key 메뉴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메뉴에 들어가셔가지고요. 맨 아래, 아래에 보시면 가방 모양 있잖아요. 가방 모양 가셔가지고 function 메뉴 설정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위쪽은 사진 모드고요. 근데 저는 사진을 뭐 영 퍼센트 거의 사진은 찍지 않습니다. 사진은 아이폰으로 찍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에서만 찍고, 그러기 때문에 이건 손을 아예 안 봤어요. 그런데 이제 아래쪽, 아래쪽은 영상 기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아까 전에 설정해 놓은 어, 순서대로 이렇게 그대로 있죠. 네, 파일 형식, 녹화 프레임 속도, 초점 영역, 오디오 녹음 레벨, 어, creative look, 그 다음에 측광 모드, 그 다음에 picture profile, 럿 선택, 화벨, 어, 에이에프 전환 속도, 어, 에이에프 눈, 얼굴 우선, 그 다음에 녹화 미디어 설정. 네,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이게 마지막인데요. 키 다이얼 설정입니다. 어, 에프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 빨리빨리 전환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시, 어, 시네EI도 들어왔고 하다 보니까 저도 키 설정을 좀 다르게 설정을 했어요. 기존 일 점 영일 이렇게 펌웨어에 대비해서 어, 좀 키를 다르게 했는데요. 저처럼 똑같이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다르게 해서 설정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 어, 다이얼 설정이, 어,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설정을 해보시고 불편하면 그 부분들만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되기, 되기 때문에, 음, 좀 이런 거 있다고 알아봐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키 다이얼 설정 들어가시면 후면, 네, 후면에는 첫 번째 입력 시 에이에프, 엠에프 전환, 이거는 오 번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네, 그 에프엑스 쓰리 보시면 오 번 표시되는 건데 이거는 입력 시 엠에프, 어, 전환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게 어떤 거냐면 포커스를 딱 잡아서 여기 위에 보시면 그냥 한 번 클릭하면 엠에프로 변경이 돼요. 네, 한 번 클릭하면 엠에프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에이에프에서, 어, 포커스를 딱 잡고 딱 잠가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편하게 오 번을 누르면 바로바로 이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어, 휴지통에 이제 사 번에 있는, 어, 버튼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다시피 어, steady, steady shot. 어, 저는 핸드 핸들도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어, 진짜 간혹 가다가 이게 액티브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버튼 사 번을 눌러서 빨리 액티브로 썼다가 다시 사 번 버튼 눌러서 빨리 표준으로 바꾸고 이런 거를 어, 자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 새로 어, 추가된 어, 럿 표시 전환, 네, 이거를 여기 다이얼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다이얼 가운데. 자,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네, 기본 에스로그 쓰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운데 버튼 누르면 어, 럿 표시라고 하면서 켬으로 되어 있죠. 자, 이건 제가 사용하는 럿이기 때문에 이것도 럿이 어, 필드 모니터, 이게 필드 모니터인데 어, 필드 모니터에 럿 넣어서 한 게 아니라 카메라에서 넣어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필드 모니터에서도 이게 럿이 자동으로 적용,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말 개꿀이고요. 럿 표시 전환을 가운데 버튼 삼 번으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제브라 표시 선택. 네, 제브라도 어, 에스로그 쓰리 쓸 때 피부톤이나 이런 거 볼 때, 어, 간혹 가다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 여기서는 안 보이겠지만, 어, 제브, 여기서 왼쪽을 누르면 제브라 패턴 표시 끔, 켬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후면 사 번에서는 제브라 표시 선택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피킹 표시 선택이에요. 네, 오 번 피킹 표시 켬 끔. 아, 제가 이거를 잘 안 넣는데, 아, 이번 업데이트 되면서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놨는지 잘 모르겠는데 에이에프에서도 피킹이 보입니다. 그리고 엠에프에서도 피킹이 보여요. 근데 기본적으로 원래, 원래는 그전 버전에는 에이에프에서 어, 피킹 표시가 안 떴잖아요. 그리고 엠에프 전환할 때만 피킹이 떴잖아요. 기본적으로 카메라 안에서. 근데 아, 이번에 에이에프에서도 피킹이 보이니까 너무 좀 짜증이 납니다. 네, 이거 좀 업데이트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해주십시오. 아, 이거 좀 진짜 너무 불편합니다. 오 번에다가 피킹 표시 선택을 해놨어요. 원래 다른 걸 놓고 싶은데 피킹 표시 선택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A, 왜 에이에프에 피킹이 표시가 돼야 되죠? 어, 제발 업데이트도 좀 해주세요. 아무튼, 어, 오 번에서 피킹 표시 선택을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네, 육 번. 이게 동그라미에서 밑에 쪽, 밑에 쪽이죠? 여기 밑에 쪽 티브이 자동 수동 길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네, 이거 잠그는 거예요. 네, 잠그는 겁니다. 어떤 걸 잠그냐? 조리개도 아니고 셔터 스피드를 잠그는 겁니다. 네, 셔터 스피드가 간혹 가다가 어 이제 잘못, 잘못 이제 돌려가지고 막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이 아래쪽에다가 셔터 스피드를 잠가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가 버립니다. 네, 저는 엔디보다 셔터로 노출을 맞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리개가 좀 불편하다, 조리개 움직이는 걸 좀 불편하다고 하면 어, 저처럼 셔터 스피드가 아니라 조리개로 바꾸셔도 됩니다. 네.
어, 조리개 여기 위에 있죠. 네. 그 다음에 후면은 다 봤으니까 상단입니다. 네, 상단. 상단도 매우 중요하죠. 네. 초점 영역 전환. 처음에 이게 어떤 거냐면 일 번이거든요. 맨 위에 있는 어, 네, 일 번입니다. 초점 영역 전, 전환이 어떤 거냐면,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초점, 존, 중앙 고정, 네, spot M, wide. 이게 조, 이게 바꾸는 거예요. 바로바로. 그래서 기본적으로 와이드를 쓰지만 중앙 고정도 쓸 때가 있단 말이에요. 많이 중앙에 딱 놓고 빠르게 잡을 수 있게끔, 막 여기서 왼쪽에서 뭐 들어오는 사람 말고 중앙에 있는 사람이나 피사체, 그럴 경우에 이 일 번, 어, 상단에 있는 일 번을 눌러서 빨리빨리 초점 영역을 바꾸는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와이드를 썼다가 어, 중앙에만 에이에프 포커스를 중앙으로만 잡고 싶을 때 하는데 이제 이렇게 일 번을 눌러가지고 초점 영역 중앙 고정으로 빨리빨리 일 번을 눌러서 어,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 상단 일 번에 초점 영역 전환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네, 이 번에는 기본적으로 화벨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 무시하고 이 번에는 에이에프 전환 속도를 넣었습니다. 에이에프 전환 속도. 어, 저는 이거 에이에프 전환 속도도 에이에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화벨 표시에 있는 이 번, 이 번 버튼 누르면, 어, 전환 속도를, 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가 빨리 뭔가를 포착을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삼십 피에서는 제가 삼을 주로 많이 쓰잖아요. 근데 삼십 피에서도 빨리 잡아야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럴 경우에 이 번을 눌러서 바로 에이에프 전환 속도를 어, 갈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 베이스 아이에스오 전환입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메인을 시네EI로 쓸 건데, 그럴 경우에 이렇게 아이에스오라고 적혀있는 삼 번, 삼 번을 누르면 베이스 아이에스오 바꾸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정말 이것도 좋습니다. 엔디 필터를 끼웠을 때, 어, 시네EI를 쓸 것 같고요. 그럴 경우에, 어, 만 이천팔백으로 해놓고, 어, 엔디 농도를, 어, 바꿔가면서 쓸 것 같아요. 야외에서 밝을 때는 이제 베이스 아이에스오를 삼 번 눌러가지고 빨리 베이스, 어, 팔백으로 놓고, 그 다음에 실내나 어두운 곳 갔을 때 빨리 삼 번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밝게 이렇게 해가지고 엔디로, 어, 노출을 맞추고, 아니면 셔-, 셔터 스피드로, 음, 노출을 맞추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삼 번에다가 이렇게 베이스 아이에스오 전환을 넣었어요. 이거 이 위치가 진짜 꿀입니다. 아, 이거 쓰시는 분, 어, 시네EI 쓰시는 분들한테, 어, 이번 삼 번 위치 베이스 아이에스오 삼 번 정말 꿀 위치니까 여기다 넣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이 그 Rec 버튼 옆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어, 버튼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한 번 누르면, 딸깍하고 누르면 여기 아래쪽이 변경이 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노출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노출을 확인할 수 있냐. 어, 기본적으로 어, 이거를 제가 꺼넘으로 해놨잖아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그레이 그거를 합산을 해가지고 나온 값이 여기 노출값 마이너스 일 점 삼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눌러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로 변경이 되죠. 이게 어떤 거냐면 딱 중앙, 중앙 노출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인터뷰 하거나 할 때 사람 얼굴의 노출을 잘 모르겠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걸 눌러가지고 중앙에 사람 얼굴을 맞추고 노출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너무 어둡다 싶으면 이걸 노출을 재가지고 음, 그런 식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단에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이거 있어요. 이거 입력 시 어, 에이엘. 네, 그 대신 여기에 어, 뭐 들어있는 걸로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에 오 번. 어, 오 번은 당연히 동영상 촬영 Rec 버튼이죠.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전면. 네, 전면은 어, Rec으로 안 해놓고 초점 표준으로 해놨습니다. 초점 표준이 어떤 거냐면 여기 버튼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딱 중앙에서만 딱 이렇게 포커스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셔터 버튼 눌러가지고 어, 초점을 이렇게 보-, 잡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좀 와이드 포커스, 아무튼 포커스가 좀 넓게 잡히기 때문에 좀 정확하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육 번, 육 번 버튼에다가 초점 표준을 놓고 이렇게 중앙에만 딱 잡을 수 있게끔 딱 이 위치가 정말 좋더라고요. 저는 딱 handheld이나 할 때 아니면 짐벌을 쓸 때 딱 여기 육 번 버튼 위치에 딱 누르면 딱 중앙을 포커스로 딱 잡기 때문에 어, 너무 좋은 위치에 어, 초점 표준. 네, 이것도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설정이고요. 그 다음에 렌즈. 어, 렌즈도 초점 표준으로 바꿨어요. 네, 렌즈도 이거 잘 안 써요. 근데 렌즈에 있는 그 버튼들 안 씁니다. 저 지금까지 쓰면서 한 번도 안 썼어요. 네. 뭐 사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쓰는데 영상 하시는 분들은 음, 많이 안 씁니다. 그리고 네, 다이얼 휠도 자, 바뀌었습니다. 네, 어떤 게 바뀌었냐면 여기는 조리개, 여기는 셔터 스피드, 그 다음에 여기는 아이에스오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는 조리개가 맞죠. 그때 이 번과 삼 번이 바뀌었어요. 원래 이 번이 아이에스오고 어, 삼 번이 셔터 스피드입니다. 근데 아, 이게 삼 번에다가 셔터 스피드로 해놓으면 이게 막 돌아가는 그 위치잖아요. 동그래 가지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시네EI를 쓴다고 하면 이게 어차피 팔백이랑 만 이천팔백밖에 못 쓰기 때문에 어, 돌아가든 말든지 뭐 상관 안 합니다. 뭐 그냥 삼 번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셔터 스피드, 이게 여기 위치가 정말 셔터 잘 안 돌아가는 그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셔터 스피드, 어, 여기 이 번에다가 어, 셔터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일 번에는 조리개, 일 번에는 조리개 해놓고 이 번에는 셔터 스피드 해놓고 삼 번에서는 네, 아이에스오 어차피 돌아가든 말든지 시네EI 쓰면 어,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에 일 번 조리개, 이 번 어, 셔터 스피드, 그 다음 삼 번 아이에스오 이렇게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음, 알려드리는 어, 설정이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어, 사용하셨을 때 어, 편한 걸로 바꿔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핵심은 어, 키 설정입니다. 다이얼 키 설정. 아까 전에 이게 분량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여기 키 다이얼 설정, 그 다음에 뭐 function key 메뉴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뭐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자기 취향껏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룡감한 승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